오, 승하 선수!
오, 피디님 안녕하세요.
오, 혼자 있었어요?
아, 팀원들이랑 같이 있었어요.
아, 팀원들 있었어요?
네네.
제가 안에 들어가서 저희가 좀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
네. 여기 앉으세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선수 오늘 제가 컨텐츠를 조금 준비를 했는데 어쨌든 간에 오늘 주인공이 승하 선수이기 때문에 승하 선수가 아, 그렇죠.
네. 네.
팀원들을 잘 좀 구슬려가지고 이 미션을 좀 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네. 네. 아, 당연히 제가 꼬시는 거 전문이에요.
아, 그러면은 승하 선수만 믿고 일단 오늘 컨텐츠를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맏형인 승태형부터 어떻게 꼬셔볼 건데요. 승태형은 일단 엘사기 때문에 필요한 준비물이 하나 있습니다. 승태형, 승태형.
승호야.
형 이번에 미션이 들어왔어요.
어. 아, 나 미션?
네네.
아, 나 승순이랑 지금 꿀잠 데이트하고 있었는데 왜?
아, 오늘 게임 형이랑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 카트요.
카트?
형을 위해서 이것도 준비했어요.
아, 그래?
네.
한번 마셔볼까?
오케이, 오케이.
와, 잠이 깨는 느낌인데? 역시 물은 얼물이지.
다 맞았어요? 이제 같이 게임하러 가실까요, 형님?
그래.
가자.
가즈아!
일단 승태형은 성공입니다. 이제 제 절친이자 우리 샌드박스의 주장인 마산 어린이를 만나러 갈 건데요. 이 방에 들어갈 때는 의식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이 피자 모자를 쓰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하고 계셨어요?
아유, 저 컴퓨터 설치하고 있었어요.
빈말하지 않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게임하러 가시죠.
아, 근데 왜 모자는 그딴 걸 쓰고 계세요?
아, 이게
저 어디서 많이 보는 모자 근데?
그 당신이 피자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네, 피자 싫어하는데.
아, 진짜요?
네, 오늘 근데 뭐 하려고 이렇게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같이 이거 카트라이더를 같이 하려고 가시죠.
갑자기. 아, 참.
아따, 이거 피자 이거 집어쳐라 그냥.
아, 방피자 좀 치워봐.
에라이씨.
아이.
자, 마지막으로 팀의 막내인 현수를 만나도록 할 건데요. 불이 왜 꺼져 있지? 잠깐만.
Yeah. Yeah. After I get it, I reinvest. After I get it, I reinvest.
현수야, 우리 나랑 같이 게임 같이 해줄래?
네? 게임이요?
카트라이더.
카트라이더? 뭐 미션 같은 거예요?
뭐 비슷한 거라 볼 수 있지?
어, 그럼 정승하 씨는 저와 함께 갑시다.
가자고.
네, 오늘의 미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클럽전 10연승하기. 무난하게 이길 것 같아서 제가 좀 조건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조건 퍼펙트로 이기기.
와, 개 어려운데?
오, 어렵다.
야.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승하 선수가 무조건 1등으로 들어오는 거. 제가 만약에 그 조건을 달성하게 되면은 제 사비로 선수분들께 간식을 사드리는 거.
오.
사비?
와, 피디님 지갑 처리 갑시다, 형님. <laughs> 피디님 지갑 처리 해야겠다. 아, 저기 피디님, 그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소고기 정도는.
퍼펙트로 이기면 제가 소고기까지 사드릴게요.
와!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가자. 오케이, 죽였어. 차! 오케이, 뒤 죽었어, 뒤 죽었어.
그냥 가. 나 잡을게.
안 돼.
나이스. 응, 내가 1등 할 거야. 이야.
야, 이 새끼. 아.
아! 오오오. 안 돼.
아이씨. 아이씨.
야, 왜 우리끼리 싸우는 거 같냐?
간다, 드래프트. 내가 못 잡. 오, 나이스.
와, 맵 뭐야?
오, 이 맵 좋은데.
야, 이 맵 좋은데?
이 맵 좋아.
이 맵은 아, 뭐야? 아, 잠깐만.
형도 지금 무섭다, 이거.
잠깐만. Nice. Nice.
아니, 이 맵 승태 형 개 잘하는데?
역시.
그 중국 리그 나왔을 때 있었어.
아, 그렇구나.
아!
와!
오케이, 잘 가고. 이야.
어호.
달려.
앞에 둘이 완전 애결하고 있는데?
아이, 뭐야.
겁나 잘해.
아, 안 돼!
에, 이겼다리.
안 돼! 현수야, 가능하지?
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perfect.
Perfect. Nice.
카트를 바꿔 탈까?
뭘로?
붓.
붓? 붓? <laughs> 캐릭터 뭐야?
캐릭터 뭐야?
야, 위기다.
위기, 위기.
야, 고수 아니야?
오늘 이거 못하는데, 이거?
잠깐만, 위기야, <laughs> 잠깐만.
야, 위기다.
히페리온 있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왜 뭐야, 이거 너무 어려워.
아, 뭐야, 사.
히페리온 박았어, 히페리온 박았어.
할 수 있어.
죽여버려!
오케이. 죽였어.
Nice, nice!
오호. 가, 가, 가. 오, 잠만요.
어!
얘 하나, 얘 하나.
어, 어, 어!
잠깐만, 차가 왜 이래?
와, 이거 다 어떻게 해?
현수야, 리그 때처럼 떨어지면 안 돼?
들어올 때 박인수! 근데 박현수!
헤헤, 안 되지롱.
나 왜 1등이야?
아, 뒤 걸렸어.
야, 잠깐만. 화장실 없냐? 어디 갔냐?
화장실 들어갔, 아, 잠깐.
형 올 수 있어요?
잠깐, 오, 같이 있어, 같이 있어.
그래서 내가 속도를, 아, 나이스. 이건 잡겠다.
잠깐, 죽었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가고 있어.
와봐, 와봐.
어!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야, 뭐야.
와봐, 와봐.
나 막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야, 그냥 가봐. 그냥 가, 그냥 가. 현수 그냥 가.
막아, 막아, 막아.
아!
떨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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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돼! 무슨 무리수였다.
아.
자, 그럼 여기서 소고기 미션은 끝났고요.
아!
안 돼!
오케이, 나 1등, 1등, 1등.
나이스, 디펜 해줄게, 디펜 해줄게. 야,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승하 형 안 잡히네. 아, 근데 승하 형이 너무 잘 달려서 그 튜브 터질 때 약간 빛이 나요.
아.
어, 뭐야, nice.
목숨 걸고 하는데?
Nice.
아, 재밌네, 이거.
최후에 한 번 더 이렇게 소고기를 먹을 수 있는 기회.
야, 차 바꿔.
어떻게 하노?
어?
아, 뭐야, 프리카 프릭스. 아, 간첩 뭐야?
부캐 있는 사람.
야, 너 차 뭐야? 없어?